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함께 신앙 고백하심으로 12월 22일 수요 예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112장 찬양하시겠습니다. 그 밝고 환한 밤중에 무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비파 들고서 다 찬송하기리. 평강의 왕이 오시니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무천사 날개 펴고서 이 땅에 내려와 그때에 부른 노래가 또 다시 들리니 이 슬픔 많은 세상에 그 위로 넘치고 온 세상 기뻐 뛰놀며 다 찬송하도다.
이 괴로움 많은 세상에 짐지고 가는 자, 그 험산 준령 넘느라 온몸이 고난하. 이 죄악 세상 살 동안 새 소망 가지고 저 천사 기쁜 찬송을 들으며 쉬어라. 옛 선지 예언 응하여 베들레헴 성에 주 예수 탄생하시니 온 세상 구주라. 저 천사 기쁜 노래를 또다시 부르니 온 세상 사는 사람들 다 화답하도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또 이 3일 저녁에 주님 앞에 예배로 나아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예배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그 심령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만 충만케 되어지는 복된 예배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또 이 예배를 통하여 사랑하는 성도들의 그 지친 영혼들에게 생명의 단비와 같은 말씀이 되어질 수 있도록, 또 이 말씀 앞에 아멘으로 화답하는 은혜가 임하도록 주님께서 크신 은혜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 1장 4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게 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1장 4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알았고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이 말씀의 주제로 오늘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오늘 이 본문에는 예레미야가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고 사명을 받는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때 중요한 것은 오늘날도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부르시듯 자기 백성을 불러내신다. 이 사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을 때는 어떤 특별한 자격이나 조건을 갖추어서가 아닙니다. 예레미야가 언제든 그 부르심 앞에 달려나갈 수 있도록 예레미야가 스스로를 준비했기 때문도 아닙니다. 오히려 예레미야는 자격을 갖추지도 않았고 조건도 갖추질 못했고 그리고 준비된 사람도 아닙니다. 예레미야보다 잘난 사람들이 지금 주변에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부르시는데 4절부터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어느 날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겁니다. 임했다는 의미는 하나님이 찾아왔다는 뜻입니다. 어느 날 하나님의 말씀이 갑자기 예레미야를 찾아왔다. 지금 이스라엘의 배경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 하나님이 전부 우상입니다. 우상숭배가 극에 달해 있는 시대입니다. 우상숭배가 극에 달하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다고 본인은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 하나님이 우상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상인지 아닌지를 구분하지 못하는 단계, 우상의 극에 달한 시대. 하나님을 우상으로 알고 섬기는 이 시대에 예레미야가 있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제사장 지파 사람이라 누구보다 말씀을 잘 이해하고 또 잘 가르치는 사람이지만 그러나 이 시대는 하나님을 우상으로 알고 섬기던 시대이기 때문에 예레미야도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기던 사람입니다.
이런 시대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예레미야를 찾아가 그 입에 말씀을 넣어주시니 예레미야의 두 눈이 번쩍하고 뜨이는 거죠. 아, 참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믿고 섬기고 예배하고 있는 이 하나님이 아니구나. 나는 지금 우상숭배를 하고 있구나. 우리가 모두 우상숭배 중에 있구나. 그래서 말씀이 임한 예레미야는 백성들에게 여러분, 여러분, 지금 이 하나님이 아닙니다. 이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하고 외치는 선지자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근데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예전에는 다 우상숭배를 하고 있던 인생입니다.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찾았고 우리가 언제 예수님을 찾았나요? 우리는 그저 나만 잘 되고 나만 잘 살면 그걸로 족한 우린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오셔서 내 안에 말씀을 넣어주시니 세상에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구나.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구나. 난 그동안 우상숭배자였구나. 이 사실을 알게 된 거 아닙니까? 물론 나를 교회로 인도하고 또 나에게 복음을 증거해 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 때문에 내가 교회 나가고 복음을 영접하게 된 것이 아니라 사람은 매개체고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 나를 찾아오셨기 때문에 내 안에 믿음이 임한 겁니다. 자, 무엇보다 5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찾아오실 때 그 이유는 오직 하나입니다. 예레미야가 모태에 나기도 전에, 생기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아셨기 때문이고 태에서 나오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그를 성별하셨기 때문입니다. 거룩하게 구별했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지금 예레미야가 태어나기도 전에, 예레미야가 무슨 선과 악을 행하기도 전에 하나님은 예레미야는 무조건 내 백성이고 무조건 거룩한 자다라고 칭해 놓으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때가 되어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찾아가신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감동이고 은혜인지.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부르신 것처럼 나를 부르시는데 하나님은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나를 아시고 나를 거룩하다 성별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은 이미 작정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믿게 된 것이고 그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심입니다. 그러니 나는 보십시오. 외롭지가 않습니다. 이 사실만 제대로 이해하면 외롭지가 않죠. 세상 사람들이 아무도 나를 몰라줘도 괜찮습니다. 심지어 세상 사람들이 나를 손가락질해도 괜찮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나를 아시거든요. 하나님이 나를 아시고 하나님이 나를 살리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나를 찾아와서 십자가에 그 믿음을 넣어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는 이 말씀이 얼마나 감동이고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이 이렇게 예레미야를 미리 아시고 하나님의 때에 예레미야를 찾아갔는데 세상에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합니다. 6절을 보십시오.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예레미야의 거절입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의 그 부르심 앞에 예레미야가 거절하는 거죠. 그 이유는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예레미야는 아나돗의 제사장이기 때문입니다. 아나돗이라고 하는 곳은 제사장의 무덤과 같은 곳입니다. 다윗의 아들 아도니야가 반역을 일으킬 때에 그 곁에서 아도니야를 지지했던 제사장이 아비아달입니다. 아도니야의 반역은 실패로 돌아갔죠. 그러니까 지지했던 그 제사장 아비아달은 추방을 당하게 되는데 그곳이 바로 아나돗. 그러니까 아나돗의 제사장이란 말은 추방당한 제사장들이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의 출신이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가고 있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그리고 예레미야는 지금 젊은 나이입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고 백성들 앞에 서게 되면 너무너무 많은 그 비난과 핍박이 있을 것을 예레미야가 미리 짐작을 한 거죠. 젊은 나이에 그런 비난과 비판, 비평 감당하기가 어렵습니다. 나는 아나돗 사람입니다. 나는 아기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하는 말이 주 여호와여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나님, 나는 두렵습니다. 이 선지자 사명 감당하기에 나는 너무너무 부족하고 나는 경험도 없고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들이 내 출신을 알면 아무도 듣지 않을 겁니다. 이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지만 그러나 거절한다고 해서 거절되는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무조건적이고 불가항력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거절하는 예레미야를 지금 하나님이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명령하시는 겁니다. 넌 아이라 말하지 마라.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라.
내가 무엇을 명령하든 너는 가서 말해라. 너는 그 누구도 두려워하지 마라. 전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무조건적이고 불가항력적인 역사, 하나님의 설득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라 하시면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설득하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명령하십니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항하려고 해도 결국은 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예레미야가 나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지 않겠다. 입을 다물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이 불타올라서 어쩔 수 없이 또다시 말하게 되는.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이 하라 하시면 할 수밖에 없습니다. 무조건적입니다. 불가항력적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지는 8절이 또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거죠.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이 말씀이, 8절의 이 말씀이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 임마누엘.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과도 함께 하시는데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누군가 하니 마태복음 1장 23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누구신가요? 예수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레미야와 함께 하겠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누가 함께 하시는 건가요? 바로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겁니다. 물론 구약은 그림자이지만 이 신약 시대에는 그 실체가 분명하게 드러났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예수님은 왜 나와 함께 하십니까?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유익은 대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의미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다니신다는 뜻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밤낮 죄만 짓는 죄인입니다. 사람들 앞에 가면을 쓰고 친절하게 그리고 이렇게 이해심이 넘은 것처럼 이렇게 예쁜 표정을 짓고 있어도 집에만 들어가면 민낯이 드러나죠. 자녀들에게 소리도 지르고 내 뜻대로 안 되면 짜증도 내고. 이런 나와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의미는 나는 밤낮 죄만 짓기에 예수님은 지금도 십자가를 짊어지고 그 위에서 내 죄를 위해 피 흘리고 계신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뒤집어 쓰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임마누엘의 하나님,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이 의미이고 이것이 바로 성도의 구원입니다. 그런데 이 의미를 알지 못하고 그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대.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다 보셨죠? 저 원수 하나님 갚아주실 거죠? 하나님 지금 제 형편 보셨죠? 나 너무너무 힘든데 하나님 이 문제 해결해 주실 거죠? 이런 식으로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묵상하고 상상하는 것은 여러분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설령 그런 식으로 나와 동행하신다 해도, 그래서 이 땅의 문제가 해결이 되고 뭐 잘 살 수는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그 끝은 지옥이고 심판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식의 하나님이 우상이기 때문이고, 그런 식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누구냐 넌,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동행하심이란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까 보셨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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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나는 돌아서면 죄만 짓는 인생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오늘도 십자가를 지고 그 십자가 위에서 나를 위해 피 흘리고 계시다는, 이게 바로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를 위해 예수님 십자가의 보혈로 덮어주고 계심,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는 이야기. 임마누엘의 하나님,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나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리기 위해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를 그 피로 감싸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임마누엘의 하나님. 얼마나 은혜인가요? 얼마나 감동인가요? 여러분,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님 지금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겁니다. 그 피로 나를 감싸고 계시는 겁니다. 이 예수님을 묵상할 때 성도는 위로를 받고 감동이 있고 감격이 있고 은혜가 있습니다. 자, 이제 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하나님께서 손을 내밀어 예레미야의 입에 그 손을 대셨다라는 의미는 상징적인 의미이지 진짜 하나님의 손이 예레미야의 입에 닿였다 이런 의미는 아닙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그의 입에 하나님의 말씀을 넣어주신다 이런 뜻입니다. 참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 입에 넣어주시고 거짓 선지자는 거짓의 영이 임하여 선지자 자기의 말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선지자가 참인가 거짓인가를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가? 쉽죠. 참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고 거짓 선지자는 자기의 말, 사람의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이야기를 하는 사람은 거짓 선지자, 참 선지자는 사람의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은 곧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오늘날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를 구분하는 방법이 여기 있습니다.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는가? 아니면 말씀을 증거하는 것처럼 하면서 사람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여기서 구분이 되는 거죠. 예레미야는 그 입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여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참 선지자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참 선지자의 이야기가 듣기 싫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야만 즐겁고 재미가 있고 감동이 있고 감격이 있고 도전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 말씀이신 예수님의 이야기는 듣고 싶지가 않습니다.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매를 맞고 멸시와 천대를 당하더라도 이 하나님의 말씀 증거를 포기할 수가 없죠. 하나님이 말씀하라 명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무조건적이니까요. 자, 그럼 그 예레미야의 말씀의 사역이 무엇인가? 이제 10절을 보십시오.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자, 예레미야의 말씀 사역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넘어뜨리는 것이 그 첫 번째 사역이고, 두 번째는 건설하고 심는 것, 다시 살려내는 것이 예레미야의 말씀 사역입니다. 먼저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넘어뜨리고, 이거 바로 십자가의 이야기입니다. 십자가는 이 세상에서 나를 뽑아내는 이야기고, 이 세상에서 나를 넘어지게 하는 이야기고, 이 세상에서 나를 파멸시키고 파괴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십자가는 나를 다시 살리는 이야기죠. 다시 심고 다시 건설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받은 그 말씀의 사역은 복음 증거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핍박을 받아도 이 복음 증거의 사명을 감당할 수밖에 없더라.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기 때문에. 무조건적이고 불가항력적인 말씀. 마찬가지입니다. 예레미야가 받은 이 말씀의 사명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받은 사명입니다. 예레미야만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입에 대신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부르실 때 하나님께서 그 손을 저와 여러분의 입술에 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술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그럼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말씀이신 예수님을 주셨나요? 이 말씀이신 예수님을 전하라고 주신 거죠.
그러나 복음, 이 말씀이신 십자가의 도는 이 세상에서 나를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넘어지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아무도 안 좋아합니다. 세상은 들을 때마다 화가 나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만 이 뽑고 넘어뜨리고 파멸시키고 파괴시키는 이 십자가의 도, 복음 앞에 아멘으로 화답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다시 살아나는 이야기, 다시 건설하고 다시 심는 재창조의 이야기, 거듭남의 이야기입니다. 이 복음 증거, 영혼 구원의 사역을 위해 하나님은 여러 상황으로 성도를 이끌고 가시는데, 갑작스러운 사건들, 나를 당황스럽게 만드는 환경들, 내가 원치 않는 상황들, 이런 상황들로 나를 이끌어 가심은 이 자리에 나를 통해 복음을 들어야 할 누군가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나에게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이고 사건들이죠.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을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유와 목적이 무엇입니까? 성도의 삶의 이유와 목적은 예수님의 증인, 십자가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임한 성도는 땅끝까지 예수님의 증인으로 사는 거죠. 이것이 바로 성도의 사명이고 성도의 비전입니다. 나를 통해 누군가의 삶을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이끄심 앞에 아멘하는 것이 성도의 사명이고 성도의 삶이고, 이것이 예레미야의 사명이고 저와 여러분이 받은 사명 혹은 소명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 사명은 우리에게 억지로 억지로 이 일을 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억지로 적용을 해라, 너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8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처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그리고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죠. 또 5절의 말씀처럼 내가 너를 모태에서 짓기 전에 내가 너를 알았다. 그러니까 보십시오. 나를 아시는 하나님, 나를 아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기 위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지금도 그 피로 나를 덮으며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알게 될 때 성도는 이 사명이 너무 기쁘고 감사해서 이 사명을 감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 억지로 하게 되는 일이 아닙니다. 너무 기쁘고 감사해서 그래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죠. 내가 아는 이 기쁨, 세상이 줄 수 없는 이 평안을 내 사랑하는 사람들, 내 가족들, 내 자녀들, 내 이웃들도 함께 알게 되기를, 이 복음 증거의 사명을 기쁨과 감사 그리고 안타까움으로 기도하며 감당하는 이것이 바로 성도의 인생입니다. 이 귀한 사명 기쁨으로 잘 감당하는 그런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예레미야를 부르신 것처럼 나를 이미 아시고 때를 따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께서 나를 아신다는 이 말씀 앞에 늘 감격하고 위로받는 성도 되게 하시고, 예레미야에게 주신 그 사명이 바로 나에게 주신 사명을 알고 기쁨과 감사로 이 사명 잘 감당하는 성도 되도록 성령의 충만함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오실 그날을 기다리며 영혼 구원의 복음을, 이 증거를 기쁨과 감사로 감당하길 소원하는 우리 이레교회와 성도들과 온 세계 교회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